삼랑진교 카이강을 다리에 넘고요. 지금 생림면에 넘어왔거든요. 일단 한림 쪽으로, 예, 마사터널 방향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예, 살짝 돌아가겠습니다. 마사터널로 향하고 있습니다. 이 낙동강 자전거길은 어찌 보면 우회길이죠. 한림으로 해서 수산으로 가는 길, 반대편은 밀양으로 해가지고 수산으로 가는 길, 이렇게 나눠집니다. 뭐 어느 쪽으로 가도 무방한데 양쪽도 볼만해요. 근데 반대편 길 엄청 지겹습니다. 낙동강 레일파크죠. 여기도 봄 되면 유채꽃이 활짝 피는데 마사리로 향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갓길이 없어가지고 좀 위험하긴 한데, 저 자동차하고 겸용 도로이기 때문에 자전거가 가더라도 차가 피해갑니다. 그렇다고 뭐 중앙으로 가시라는 말은 아니고, 가능하다면은 갓길 쪽으로 바짝 붙어야 되죠. 뭐 갓길은 없지만은 우측에 임진왜란 시기에 마사왜성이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거기는 흔적조차도 지금 잘 없다 그래요. 올라가 보진 않는데, 또 흔적 없는데 올라가서 뭐하게. 이 시간은 왜성은 다 가봤는데 다 이쪽 입지 조건이 다 강을 끼고 있어. 그래야 물자 조달을 쉽게 할 수 있거든. 용이하게.
현재 25km를 이동하였으며 5시간 25분이 경과되었습니다.
25km. 왕배가 오면은 30km 넘겠는데, 삼랑이 여기까지 오면은. 아, 또 내 치차가 없어가지고, 아, 또 늦겠는데. 한 시간에 한두 골만 있어도 열차가 참 좋는데, 3시에서 4시 사이는 점프를 해보더라고. 없어.
낙동강 자전거길 해놨죠. 생각 같았으면 막 안동댐까지 가고 싶지만은 최소한 2박을 해야 되는데 올해는 여유가 좀 있을라나 도대체. 아, 참네. 저거리 기회가 없어. 마음도 갑자기나 그래도 예전에 저기 철로인데 바르게 돼 있죠. 지금은 사람들이 마사터널로 넘어가지고 뭐 자전거 타고 가도 크게 무리가 안 되는데 저기 모정고개지. 아, 저거 넘으려고 하면요 이제 새가 빠집니다. 여기서 안동으로 가는 거는 차파가 돼가지고 힘 쓰는데 국토종주나 안동댐에서 내려올 때 되면은 이쯤 오면은 사람이 지치거든요. 아, 넘으려고 하면은 애먹습니다. 인간하면은 끌고 해야 돼. 만만케 보다가는 큰 거 다칩니다. 지금이야 뭐 마사터널이 뭐 개통되는 바람에 그 배터널이죠. 그걸 이용한 거지. 자, 생림 오토 캠핑장을 지나고 있습니다. 여기도 캠핑을 많이 하더라고요. 또 캠핑 좋아하는 사람은 또 좋아하잖아. 여러 팀이 어울려가지고 캠핑하는 것도 재미가 있습니다. 이제야 뭐 나이가 지긋해가지고 좀 그렇지만은 뭐 젊은 사람들이 할라 가겠나.
현재 26km를 이동하였으며 5시간 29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이것도 어필입니다. 김해 드론 연습장. 아, 여기는 뭐 사람도 못 들어가게 하더라고. 작년 봄인가 여기 숙회 나와가지고 쫓겨났습니다. 드론 연습장이라서 들어오면 안 된다 그러네. 뭐 그래. 자, 지금 모정고개가 보입니다. 김해 버스죠. 좋은 길로 가겠습니다. 저 윗길이 철로길인데 뭐 굳이 절로 갈 필요가 있겠나.
저기 보이는 하얀 집 있지? 그쪽에 연결한 집. 옛날에 제 앞으로 기차가 다녔다 하더라고. 아, 그때 시끄러워서 막 그랬는데 지금 없으니까 뭐 속이 시원하다 하더라고. 저 앞으로 다녔답니다. 여기는 열차 타기도 참 어정원했겠네. 한림정역도 멀고 차라리 낙동강역이 가깝네. 응. 아, 이 모정고개 이거 셉니다. 은근하게 셉니다. 이거 내가 몇 번 넘었습니다. 이거 마사터널 개통되기 전까지. 맞습니다. 산불 조심해야 됩니다. 이 사람들 전부 다 모정고개를 피하고 마사터널로 넘어오네. 단무리가 옵니다. 아, 마사터널 넘어오는 기라. 예전에 저 모정고개 넘으려고 하면 진짜 힘들었거든요. 아, 전부 다 여성분들이네. 여성분들도 자전거 잘 탑니다. 내 같은 사람들은 맨날 따입니다. 이 초판에 이리 힘든데도 저 얼마나 올라가야 돼. 아유, 상당히 올라가야 돼요. 이거는 개통 잘했어. 활용을 잘하는 기라. 아, 모정고개 마사터널.
현재 27km를 이동하였으며 5시간 35분이 경과되었습니다.
이거 일단 왕복을 해야 되는가, 이거. 다시 와야 되는데. 장사를 못하네. 그만큼 공급이 없네. 수요가 없다는 이야기지. 공급은 가능한데. 국제 슬로시티 김해. 자, 마사터널 입구입니다. 여기만 안 하네. 횡합니다. 이런 장면입니다. 마사터널이 모정골로 불렸다 그러네.
이번에 이제
아, 마사터널 넘어갑니다. 넘어갔다가 넘어옵니다. 한림 320m. 320m. 아, 이래 간단하게 넘는 걸 갖다가 300m만 넘는 걸 갖다가 얼마나 돌아갔노. 일제강점기 때 했을 텐데 참 견고하게 했습니다. 200m 한림. 마사 200. 이렇게 간단하게 넘을 수 있는 걸. <laughs> 참네. 아, 너무 잘해놨습니다, 이거는. 간단하게 넘잖아. 마사 329m 해놨네. 김해시 한림면이죠.
한림 배수펌프장이고 모정마을이고 이렇습니다. 자, 나는 돌아갑니다. 329m. 자, 양방향으로 한번 다 잡아봅니다. 자, 오늘은 물금역에서 마사터널까지 한번 라이딩을 해봤습니다. 이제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삼랑진역으로 가겠습니다. 예, 바이바이. 다음에 봐요.